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분석할 종목은 HJ중공업입니다. 사실 지금의 조선업 분명히 예전과는 분명히 다른 그런 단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작년에도 급등이 한번 나왔다가 조정을 지금 보이고 다시 한번 상승을 준비하는 단계인데, 저는 이 단계 사실 26년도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 구간이고 여러분들이 자, 대박을 낼 수 있는 초입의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이 회사를 단순 중소형 조선사 혹은 방산 관련주 정도로 해석을 하고 있는 그런 지금 상황들이 많은데 핵심을 놓치고 있다는 것이고, HJ중공업의 본질은 민간조선이 아닌 국가가 반드시 유지해야 되는 이 특수선, 방산, 조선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다라는 점이죠. 지금 전 세계 조선업의 가장 큰 변화는 단순 상선 발주가 아닙니다. 지금 군함, 그리고 잠수함, 특수선, 그리고 여기에 최근에 이 MRO 이슈까지, 유지보수 시장까지 굉장히 이 전략산업들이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미중 갈등이나 중동 리스크, 여기에 유럽의 재무장, 트럼프의 또 폭탄 발언 등 사실 여러 나라들이 지금 전시에 바로 쓸 수 있는 함정들을 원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영역은 기술, 보안, 납기, 유지보수까지 모두 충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 조선소나 들어올 수 없는 시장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HJ중공업의 포지션이 갈린다는 거죠. 지금 이미 이 회사는 해군 고속함정 그리고 상륙함 등 특수선 건조 경험과 기술 인정을 확보한 그런 조선사입니다. 지금 미국 영도조선소에 미 상무부가 방문을 해서 이번에 최초로 중소조선사 최초로 MRO 계약을 체결을 했는데, 지금 결국 HJ중공업은 지금 단순한 레퍼런스가 아니라 국가 방산사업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을 이미 갖췄고, 이러한 기술들은 사실 어느 기업들이 쉽게 따라올 수 없는 영역이기 때문에 그걸 한번 따냈다라는 것은 구조적인 성장이 가능해지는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질문 자체가 바뀌어야 됩니다. HJ중공업이 단기적으로 얼마까지 오를까요? 3만원 갈 수 있을까요? 4만원 갈 수 있을까요? 자, 이런 질문보다는 방산, 특수선, 조선이라는 구조 안에서 이 회사가 지금 현재 시가총액 기준에서 지금 어디까지 재평가가 될 수 있느냐라는 것이고, 지금 이 회사의 시가총액 여전히 과거 민간조선 기준, 구조조정 이후의 그런 기준에 묶여 있습니다. 고작 2.3조라는 이 시가총액은 매우 저평가된 영역으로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국내에서 이 기술을 대처할 수 있는 조선소가 얼마나 제한적인지를 감안하면 지금과는 전혀 다른 숫자가 열릴 수 있는 구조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저는 이 종목에 대한 최종 목표가, 시가총액, 그리고 그 시총이 왜 막연한 기대가 아니라 이 방산 조선시장 구조상 계산 가능한 영역인지에 대한 근거, 제가 영상에서 다 말하면 의미가 없어집니다. 이건 뉴스가 아니라 기준의 문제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HJ중공업의 최종 목표 시총, 그리고 이 종목을 어디까지 들고 가야 하고 어느 구간에서 판단을 다시 해야 되는지, 자, 이 부분은 저희 소통방에서 정리해서 공유를 드릴 거예요. 이거는 단순히 조선 급등주 이야기가 아닙니다. 국가가 반드시 유지해야 되는 이런 조선 기술, 제가 이미 HJ중공업 반복적인 매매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드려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인 매매 이후에 우리는 자, 존버의 영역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 파동을 찾아냈어요. 나중에 주가가 움직인 뒤에도 왜 이 종목이 다시 불렀는지 모른 채 지나가시면 안 됩니다. 지금 HJ중공업을 어떤 시선으로 봐야 되는지, 그리고 이 종목의 최종 목표 시총의 기준을 확인하고 싶고 지금 저와 함께 매매를 같이 진행하고 싶다면 지금 HJ중공업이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는 분들 소통방 초대 링크 발송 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금 HJ중공업뿐만 아니고 다양한 종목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 같이 매매를 하실 분들 지금 입장이라고 저한테 따로 문자 주시면 소통방 초대 링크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실 경우에 여러분들께 소통방 링크를 발송 드릴 겁니다. 대응전략 리포트 요청 주시는 분들은 리포트 자료까지 첨부를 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입장하시게 되면 보유 종목에 대한 대응전략, 실시간 추천 종목을 우리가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으며, 실제로 최근 리가켐바이오, 펩트론, 삼천당 제약 등 급등한 바이오 종목들을 정확한 시황 분석과 함께 추천을 드렸고, 2차전지의 바닥 시그널을 누구보다 빠르게 예측하고 추천을 드리면서 LG에너지솔루션, 천보, L&F, 하이드로리튬까지 급등 적중을 시켜드렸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정확한 분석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결과물입니다. 모든 기회는 도전하는 사람의 몫입니다. 늘 망설이다가 놓친 분들 지금도 후회하고 계실 텐데 주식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순간이 바로 기회고 그 순간에 들어간 사람만이 수익을 가져갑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도전하지 않으면 이번에도 남는 건 후회뿐입니다. 매번 놓치고 추격 매수하는 투자 바꾸고 싶다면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똑같이 놓치고 나서 후회하는 일은 다시는 없어야 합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기회를 잡는 사람은 지금 당장 행동하는 사람이 될 겁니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재료, 바로 이 세계 최초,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을 찾는다면 여러분들은 주식시장에서 초대박을 낼 수 있는 주도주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이런 기업을 찾아야 돼요. 두산 에너빌리티나 현대로템, 과거의 에코프로까지 한번 터질 때 수백에서 수천 프로가 올라가는 그런 상승을 우리는 봐왔습니다. 그리고 이런 종목들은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세계 최초라는 그 타이틀이 만들어내는 압도적인 성과였어요. 지금 26년도 들어서 지금 저는 이 종목을 발굴했고 지금 제 레이더에 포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미 세계 최초로 기술 상용화에 성공했고 여기에 정부의 정책 수혜까지 이번에 등에 입었어요. 주식시장은 결국에는 시간 싸움이고 정보 싸움입니다. 남들보다 먼저 보고 먼저 들어갈 수만 있다면 우리가 수익을 독식할 수 있고요. 선취매가 진짜 수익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시장에서 돈을 버는 세력들, 가만히 앉아서 기다리면서 돈을 벌지 않아요. 정보를 먼저 선점하고 그 정보를 토대로 빠르게 매집해서 수익을 독식을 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종목이 단순 테마가 아닌 말 그대로 역대급 재료를 가지고 있는 주인공이고 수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한 그런 기회는 지금 우리 눈앞에 왔습니다. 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단돈 100만 원이라도 도전을 해보고 투자를 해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이 100만 원이 어느 순간에 수천에서 수억 원의 그런 계좌가 만들어질 거예요. 그리고 지금 그 어느 때보다 여러분들은 투자를 서둘러야 합니다. 환율이 지속적으로 치솟고 있어요. 원화 가치가 박살이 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우리는 저절로 가난해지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기회를 드리고 싶을 뿐이고, 자, 이번이 어쩌면 마지막 투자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에요. 이번 종목, 이번 기회 누구보다 먼저 잡고 싶다면 지금부터 집중해서 같이 보시죠. 자, 여러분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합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종목 씨젠, 너무나 유명한 종목이었습니다. 씨젠은 한때 세계 최초 코로나 진단키트 출시 타이틀로 시장의 중심에 섰던 종목이죠. 2020년, 2021년 주가가 수직 상승하던 그 시기 기억나실 겁니다. 당시 이 종목 하나로 수천만 원, 수억 원씩 수익 낸 투자자들이 실제로 존재했다는 것이고, 중요한 것은 당시 주가는 저점 대비 무려 1300%나 오르며 역전계좌를 달성한 사람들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세계 최초 타이틀을 가진 종목이 정책과 모멘텀을 다시 얻고 있다면 여러분, 이건 그냥 넘어가선 안 될 타이밍입니다. 두 번째 종목 두산 에너빌리티, 최근 가장 뜨거운 섹터라고도 볼 수 있었던 원전주입니다. 이 종목도 시작은 조용했습니다. 하지만 기술력 중심으로 준비를 하고 있었고 세계 최초 핵심 기술들을 개발하며 조용히 준비한 결과 트럼프의 원전 확대 정책과 맞물리게 되면서 코스피 대형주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주가 상승을 만들었던 주식입니다. 최근 몇 달간 저점 대비 무려 400% 이상 상승하였고 이는 현재까지도 진행형인 그런 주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전력난, 그 안에서 부각된 원전 확대 정책, 그 중심에는 두산 에너빌리티의 압도적인 기술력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에코프로. 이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종목이죠. 하지만 이 종목도 세계 최초 하이니켈 양극재 개발 해외 진출이라는 성과와 함께 양극재 기술력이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기술 발표, 수직 계열화 성공, 글로벌 수주 확장까지 이어지자 주가는 폭발적으로 상승했고 저점 대비 무려 4만% 이상 폭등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4000%가 아닌 4만%의 상승입니다. 우리는 에코프로에게서 기술력이 뒤처진다면 주가는 힘을 잃어버린다는 것, 이것을 보았고 중국에게 기술력이 밀렸던 지금 에코프로는 여전히 힘을 쓰지 못하는 상황까지 발생을 했던 것이죠. 결국 이건 공식입니다. 세계 최초 기술, 산업 확장, 정책 수혜, 이 세 가지가 겹치면 결과는 똑같습니다. 폭등으로 귀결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도 이 공식에 맞아떨어지는 새로운 종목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기술력도 중요하지만 결국엔 정보력 싸움이라는 걸 다시 한번 증명해준 사례입니다. 이 종목들의 공통점은 모두 정보를 먼저 안 사람들만 수익을 챙겼다는 사실인 거죠. 바로 이 종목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초 기술 상용화에 성공했고 무엇보다 이번 이재명 정부의 정책 핵심 테마로까지 직접적으로 연결되고 있는 기업입니다. 실적 이미 증명됐고 기술 검증 끝났습니다. 뉴스가 최근에 연달아 터지고 있어요. 단 하나, 대중이 이 기업의 진짜 가치를 아직까지 모른다는 것. 지금 그걸 안다는 건 바로 여러분들이 가장 빠른 타점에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러한 위치에 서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종목의 정보를 우리 구독자분들께 가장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복잡하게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딱 두 글자, 부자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직접 정리한 종목명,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비밀 노트 PDF 파일까지 전부 정리해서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주식은 결국 타이밍 싸움입니다. 그 타이밍이 왔을 때 누구는 움직이고 누구는 망설이다 놓칩니다. 지금 이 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이미 준비를 마쳤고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문자 한 통, 그게 인생 수익 곡선의 분기점이 될 수 있습니다.